서산시가 시민과의 대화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완섭 서산시장은 십이일 시민과의 대화 첫 일정으로 대산읍을 찾아 올해 시정 운영 방향을 설명했습니다. 또 주민들의 불편 사항을 청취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와 함께 지속가능 항공유 종합실증센터 유치 등 대산 지역 친환경 산업 전환 기반 마련에 관한 내용을 공유했습니다. 서산시는 센터 설립을 위해 외부 재원 삼천백십억 원을 확보했으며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대산읍 대중리 일원에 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. 또 대산읍에는 탄소 포집 활용 실증지원센터와 친환경 차세대 바이오 오일 생산공장 시설도 들어설 예정입니다. 서산시는 대산읍을 국도 이십오, 이십구 호선, 감흥 신호체계 등 다양한 도로 사업도 추진할 방침입니다.
대산읍에는 친환경 산업 전환 기반이 마련되고 있습니다. 특히 사프라고 불리는 지속가능 항공유 종합실증센터를 비롯해서 에이치브이오 사업, 또 씨씨오 사업과 같은 이런 산업들을 정상 추진해 나갈 그런 계획이고요. 또한 국도 이십구 호선 감흥신호체계, 또 기온오지 연결도로, 국도 이십구 호선 우회도로 개설 등과 같은 다양한 도로 사업을 통해서 도심과 잘 연결될 수 있도록 할 그런 계획입니다. 아울러서 안산공원의 정상적인 추진, 그리고 명지저수지 둘레길 조성 등과 같은 이런 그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사업들도 계획하고 있습니다.